먼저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여기 R이 X로 잘못 나왔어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일단 이 문제를 풀 때 여기 SR이 R 곱하기 R 곱하기 이거 그리고 곱하기 2분의 1이 되겠죠? 저는 여기서 이렇게 내려서 수직으로 내려서 여기를 H라 그럴게요. 그러면 SR이 R 곱하기 PH가 되겠죠? 그러면 사인의 정의를 이용했을 때 원 O의 반지름이 1이기 때문에 각 그러니까 사인 POA가 PH가 되겠죠? 그러면 사인 POA를 구하면 문제가 풀리겠네요. 그래서 각 POA를 세타라고 합시다. 그러면 그 각 삼각형 POA의 제2 코사인 법칙을 쓰면 R제곱은 1제곱 플러스 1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1 곱하기 1 코사인 세타 되겠죠? 그러면 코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제곱은 1인 것을 이용을 해서 이것을 사인에 대한 식으로 바꿔줄 수 있어요. 그러면 사인 세타는 2분의 r 루트 4 마이너스 r의 제곱이 나와요. 그러면 사인 세타가 여기 ph가 되겠죠? 그러면 r 곱하기 ph가 그 SR이라 그랬으니까 이것을 그대로 여기다 대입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걸 쓰면 limit r이 2 마이너스로 갈 때 이 되죠. 그러면 이 식을 풀어보면 r이 되므로 이것에 r에 2 마이너스를 넣어보면 4가 나오므로 정답은 4입니다. 감사합니다.
28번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28번 이 커다란 반원의 중심을 M이라고 하고 이 작은 원 O가 중심인 작은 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어진 D랑 B는 X겠죠. 그래서 이 중심과 O를 지나는 직선을 이렇게 그으게 되면 여기 공통 접선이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이 원을 지나는 O를 지나는 이 직선은 이 O의 반지름과 겹치게 됩니다. 그래서 E와 O를 이렇게 이어주시고 O와 D를 이렇게 이어주시면 여기 길이에 대해서 X와 R로 표현이 가능한데요. 그러면 여기 반지름의 길이가 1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여기 이 길이를 계산해 보면은 여기는 X, 여기는 1-x가 나오고요. 여기는 1에서 R을 뺀 거니까 1-R이 되겠고요. 여기는 1-x가 되고 여기는 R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R, 여기는 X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삼각형의 길이를 모두 X와 R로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삼각형의 OEM과 이 OEM과 OED를 코사인, 여기를 코사인 세타라고 했을 때 코사인 세타에 대한 식으로 이걸 나타낼 수 있어요. 이 식을 나타내면은 이 식과 이 식이 같은 식이라는 걸 같다는 걸 등식을 세울 수 있고요. 이 식을 이렇게 약분한 다음에 계산을 총하게 되면은 R과 X에 관한 항등식이 나오는데요. 그걸 계산을 했을 때 나오는 식이 이런 식이 나오게 됩니다. 이걸 한쪽에 R에 대해서 묶어서 R에 대해서 R은 무엇 무엇 X에 대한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 그럼 다 계산을 해봤을 때 R은 어떤 식이 나오냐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 이런 식이 나오게 됩니다. 이 L이라는 것은 이 L은 2파이 R이기 때문에 이 2파이 R을 대입한 다음에 이 limit를 보내게 되면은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x와 파이는 약분이 되기 때문에 x에 0을 대입해서 limit를 씌우게 되면 답은 2가 나오게 됩니다. 28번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이 큰 원의 반지름을 1이라고 알려줬기 때문에, 그리고 D 작은 원의 반지름 DB는 x라는 거 알려줬고, 그래서 나머지 자동으로 이 반원은 1-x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이 2와 5를 잇고 D와 O를 이뤄서 이 삼각형을 만들 수 있는데, 이 A와 B의 중점을 M이라고 하면은 이것은 이 큰 반원의 중심이 되겠죠. 이 중심과 이 원의 중심을 이었을 때 이거는 같은 접선에 있는 수직선이기 때문에 이건 같은 직선 위에 반지름이 두 개가 겹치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1-r이라는 수치가 나오게 되고요. 이거에 대해서 이 세타에 대해서 코사인 세타를 코사인 법칙을 통해서 나타낼 수 있는데, 이 OEM이라는 삼각형과 OED라는 삼각형을 사용해서 코사인 법칙을 통해서 코사인 세타를 나타내겠습니다. 이 코사인 세타를 나타내게 되면은 첫 번째 식 1-x 플러스 r의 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1-r의 제곱 분의 2 1-x 플러스 r 곱하기 x가 이 큰 삼각형을 코사인 법칙을 썼을 땐 1-x 플러스 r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r의 제곱분의 2 1-x 플러스 r 곱하기 1, 이렇게 해서 두 식이 같다는 등식을 세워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겠죠. 이걸 정리를 하게 되면은 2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r 그리고 마이너스 2xr 2 2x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2xr 마이너스 4x제곱 r과 같다는 식이 나오게 됩니다. 이 식을 한쪽 r에 대해서 묶어서 정리를 하게 되면 r은 x제곱, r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라는 식이 나오게 됩니다. 이 r은 이 l에 대해서 l은 r로 표현할 수 있는데, 이 l은 이 원의 둘레기 때문에 이 반지름 r에 대해서 2파이 r을 하게 되면은 이거의 둘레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limit x L분의 x파이를 나타나게 되면은 x-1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에 파이를 곱한 것과 위에는 2파이를 곱해줘야겠죠. 이런 식이 나와서 이 x 마이너스 x에 대한 식이 x로 약분이 위아래가 약분이 돼서 0을 대입했을 때 실수가 나오게 되겠죠. 이 실수의 값이 2가 되어서 답이 2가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25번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로그 x는 fx 더하기 gx입니다. 그리고 fx는 정수, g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예를 들어보자면 로그 2는 0.3010입니다. 여기서 0을 뜻하는 부분이 fx, 그리고 0.3010 뒷부분을 뜻하는 것이 gx입니다. 그럼 문제를 봐보시면 로그 n은 1부터 4까지 g 5n의 값을 구하는데 그것이 바로 로그 k라고 합니다. 즉 우리는 k 값을 구해야 한다는 것인데 이 식을 나열을 해보면 g5 더하기 g10 더하기 g20까지 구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총 우리는 4개의 식을 알 수 있는데 이때 gx를 어떻게 구하는, gx는 어떤 형태냐? gx는 로그 x 마이너스 fx입니다. 그러면 이 부분 아까 소수점이라고 했으니까 자, g5일 때 로그 g5는 로그 5 빼기 f, 직접 쓰자면 g5는 로그 5 빼기 f5입니다. 근데 이 f5는 우리가 얼마인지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정수 부분이에요. 로그에서 상용 로그는 밑이 10인 로그이니까 이 10보다 만약에 그럼 우리는 fx를 이렇게 쓸 수 있죠. Fx가 값이 0일 때는 이 x가 들어가는 부분이 1보다 크거나 같고 10보다 작고 n이 1일 때 10보다 크거나 같고 100보다 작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유추하면서 그러면 로그 5는 마이너스 f5입니다. 5는 10보다 작기 때문에 0을 의미하고 10부터 20까지 모두 F10, fx는 전부 다 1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얘는 로그 5, 얘는 로그 10 빼기 F10인데 얘는 1을 의미하고 얘도 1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없다고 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정확하게 식을 써볼게요. 는 G I 로그 5 더하기 로그 15 빼기 로그 15의 fx는 1이죠. 1 플러스 로그 20, 20도 마찬가지로 fx는 1입니다. 자, 이제 로그끼리 합칠 수 있는 그 정리가 로그 함수의, 로그의 덧셈 정리인데 옆에 것들 지워볼게요. 로그 a의 c 플러스 로그 a의 b는 로그 a b 곱하기 c가 되는 겁니다. 이 식을 통해서 아까 우리 로그 5, 로그 15, 로그 20을 전부 다 더할 수가 있죠. 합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로그 5 곱하기 15 곱하기 20, 그리고 아까 마이너스 1 두 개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2가 되는데 우리 마이너스 1을 또 다르게 표현할 수가 있죠. 로그 마이너스 로그 100. 그리고 이 마이너스는 아까 그 더한 것처럼 뺄셈 정리가 있는데 이렇게 나누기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분의 100은 100을 의미하니까 이렇게 되고 얘네들을 소인수로 분해해 보면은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그리고 위에는 5 곱하기 3의 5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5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분이 되고 이렇게 약분이 됩니다. 그러면 남은 수는 3 곱하기 5, 그러니까 k 값은 결국 15가 됩니다. 24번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삼각형 ABC에서 코사인 제곱 ABC의 제곱을 코사인의 ABC 값의 제곱을 구하는 부분인데 저희는 이 부분을 코사인의 법칙으로 풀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을 알아야 되고 이 부분을 아는 방법은 코사인 C의 코사인 법칙, 아니, 이 C 각도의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여 AB의 각을 구할, AB의 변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코사인 이 부분을 코사인 C라고 할게요. 코사인 C는 2 곱하기 이 변의 곱과 분의 이 변의 제곱 더하기 제곱 빼기 이 부분의 제곱이므로 더하기 16 빼기 AB분의 제곱이 됩니다. 그럼 코사인 C 우리 4분의 파이니까 코사인 C는 2분의 루트 2가 되고 식을 좀 정리를 해보면은 8 루트 2분의 18 빼기 AB 제곱이 됩니다. 자, 이제 서로 지그재그로 묶고 해보면은 16은 36 빼기 2AB의 제곱이 되고 이제 마이너스 2AB를 이쪽으로 옮기고 16을 이쪽으로 옮기면은 2AB의 제곱은 20, 즉 그리고 AB 제곱은 10이 되고 AB는 풀마 루트 10인데 변 길이이기 때문에 루트 10이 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이 각 코사인 B를 써보면은 코사인 B는 2 곱하기 이 부분과 이 부분을 곱하기 때문에 4 곱하기 루트 10 분의 이거의 제곱, 이거의 제곱 빼기 이거의 제곱 10 플러스 16 빼기 2가 됩니다. 식을 정리하면은 8 루트 10분의 8 루트 10분의 26 빼기 2니까 24 이렇게 약분이 되고 3, 1, 3이 됩니다. 그러니까 루트 10분의 3이 되고 우리가 구하는 것은 코사인 ABC, 코사인 B의 제곱이기 때문에 이거를 제곱을 해보면 10분의 9가 됩니다. 그러니까 P는 9가 되고 Q는 10이 되니까 P 더하기 Q는 19가 됩니다. 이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21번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문제를 보면은 이 그래프와 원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의 교점을 구해가지고 이거 교점의 개수가 불연속이 되는 그 점을 그 R을 구해야 되는데, 그럼 일단 이 그래프를 먼저 그려야겠죠. 근데 이 그래프가 사실은 이게 기본이 돼야 되는데, 이게 절대값 x 플러스 절대값 y는 k라는 함수가 있으면 이게 x 플러스 y는 k라는 식을 여기 1사분면에 그린 뒤에 이거를 원점 0,0을 대칭하여 평행 이동을 각각 시킨 게 이렇게 이 그래프가 만들어진대요. 이와 같은 개념으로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일단 0,4가 대칭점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0이 이거 x가 0부터 6일 때를 그리면은 이렇게 되는데, 이 그래프를 0,4를 대칭점을 해가지고 각각 평행 이동을 시켜서 이 그림이 됩니다. 그래서 절대값 x 플러스 절대값 y 마이너스 4는 6이 이렇게 그려지고요. 그럼 이제 이 원과의 교점을 구해야 되니까 원을 이거 원점이 중심이니까 반지름을 점점 키워나가면서 교점이 몇 개인지 세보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해보면, 네, 그래서 이거 원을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이거 아래 이 아래 두 직선과 처음에 접할 때가 불연속점이 되겠죠. 왜냐면 제일 작을 때는 원래 교점이었다가 점점 커지면서 이 두 직선에 접하면은 교점이 두 개가 되기 때문에 이 접할 때가 한 개의 불연속점이 됩니다. 그럼 이때가 1,2를 지나기 1,-2를 지나기 때문에 0,0과 1,-1에 지나는 그 직선 뭐지 그 직선이 반지름이 되기 때문에 이때 r은 루트 2가 됩니다. 이제 이걸 좀 더 키워나가 보면은 이렇게 마이너스 2,0이랑 0,2 그리고 0, 마이너스 2를 지날 때가 또 불연속점이 되는데요. 그다음에 아까 루트 2 뒤에 점점 커지면은 4개의 교점이 만들어지는데 만약 이렇게 세 점을 지나게 되는 경우 딱 세 점이랑 만나기 때문에 불연속이 됩니다. 그럼 이때 그 반지름은 당연히 0,0에서 2,0을 지나는 선분이기 때문에 반지름 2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나온 게 루트 2랑 2예요. 그래서 이걸 좀 더 키워보면은 이제 이렇게 좀 더 키워요. 이렇게 돼가지고 이 위에 두 직선과 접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럼 왜냐면 이게 여기서 지나고 점점 커지면은 두 개의 교점이 생기다가 딱 이 접할 때를 기준으로 이거보다 더 커져버리면은 그 6개의 교점이 생기기 때문에 여기서도 불연속이 됩니다. 그럼 이거 접할 때를 구하면 되겠죠? 이거 좀 더 커지면은 또 이 상황에서 이 두 점을 지나면은 여기서도 불연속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보다 더 커지면은 쭉 두 개를 유지하다가 0,10을 지나는 순간 한 개가 되고 그 이후로는 교점이 안 생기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12r이 됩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나온 r이 루트 2랑 2 그리고 5루트 2랑 2루트 13 이거 구해보면 나와요. 그리고 마지막에 10이 있으니까 이걸 제곱해서 더해보면은 답 3번이 나옵니다.